광주에 왔습니다. 얼마 전에 일본에서 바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스쿠이를 구매하신 우리 광주 수선 사장님한테 왔는데요. 제가 잘 쓰고 계신지 물어봤는데 역시 잘 쓰고 계시네요. 그렇게 정성을 담아서 보내드렸더니 확실히 달라요. 요거는 테이블도 일본에서 들어온 그대로입니다. 이 전체 헤드 부분도 페인팅 하거나 이러지 않았고요. 원 오리지널 그대로예요. 이런 칼도 일제 오리지널입니다. BS800 잘 쓰세요, 사장님. 그리고 온 길에 제가 이제 이 시루바 삼봉 이게 수동이에요. 자동이 아니라 모터는 클러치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. 이게 중요한 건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잘 되느냐죠. 수선하신 분들의 어려운 점이 삼봉 기계를 많이 접하지 않아서 복잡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. 제일 어려운 부분이 이제 실 끼는 부분이죠. 5개의 실이 들어가다 보니까 복잡해요. 단순하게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윗실을 하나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나머지 두 개는 같이 그 범주에 넣으시면 돼요. 똑같이 들어가죠. 1번, 2번, 3번이 똑같이 한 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바늘 위에 쉬는 부분까지, 그리고 이렇게 사리돔의 아래쪽까지. 그래서 요거는 하나만 잘 아시면 나머지 두 개는 자동으로 끼게 되는 거고요. 여기에 있는 이 이제 가이루바 top 커버 실인데요. 요 부분은 생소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역시 길은 하나잖아요. 바로 아랫부분, 요 부분이 중요해요. 요 부분에 아래쪽 이 구멍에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넣지 마시고 긴 홀이 파져 있는 이쪽에 넣으세요. 장력도 잘 맞추셨네요. 원래 1번, 2번, 3번 스프링은 바늘 실조시라서 좀 강한 편이에요. 그리고 top 커버 실이 좀 약해요. 당겨지면 안 되니까 약하게 스프링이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맨 아래 5번 실, looper 실도 마찬가지로 약한 스프링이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. 이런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. 열었다가 꽉 안 닫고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안 돼요. 땀 뜹니다. 꽉 눌러서 끝까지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고요. 이 가운데 이렇게 반드시 실 넣어 주셔야 됩니다. 제가 판매한 건 아니지만 기계는 참 보존 상태도 좋고 소리도 좋고 아주 좋아요. 땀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왔고요. 지금 아래쪽 실 텐션이 좀 강한 편이라서 많이 풀어 드릴 거예요. 실을 빼실 때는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바늘 위치가 최상점에 있을 때 11시 방향으로 노루발은 꽉 눌러 밟아 주시고요. 11시 방향으로 이렇게 쭉 길게 빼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자르는 방법은 이렇게 빼서 아래쪽 먼저 커팅을 해주세요. 그러면 다 잘랐죠. 우회 실, top 커버 실만 자르면 이렇게 깔끔하게 자를 수 있고요. 5번 실을 많이 풀어서 제가 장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, 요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도 이쪽에 있는 장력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요렇게 한 땀이 떴는데요. 요거는 지금 가위루파 실이 잘 안 맞았다는 거거든요. 가위루파 위치가, 아, 맞네. 살짝 조정해 드릴게요. 철저하게 봐야 돼. 그냥 갔으면 이거 아주 미세한 부분이긴 한데 요 차이 때문에 걸리고 안 걸리고 그러거든요. 오, 이거 너무 빨리 밟았어. 이렇게 밟으시면 안 돼요. 천천히 밟으세요. 부드럽게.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빈 미싱을 밟았을 때 top 커버까지 걸었을 때 이렇게 편안한 조시가 나와야 이상적으로 잘 세팅이 된 삼봉입니다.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마지막 한 번 더 테스트하고 마무리 할게요. 요즘은 수선에서도 삼봉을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은 나중에 두고두고 많이들 봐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잘 나왔습니다. 하다 보면 오버시접 부분 막 이런 것들이 이렇게 겹쳐서 지나갈 때가 있을 거예요. 만약에 이제 두꺼운 부분 지나갈 때 있죠. 편편한 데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갑자기 두꺼운 부분 지나갈 때는요, 여기를 부드럽게 해주시고 살짝 당겨 주시면서, 만약에 여기가 급격히 두꺼워진다 그러면 노루발 뒤쪽에 살짝 뭔가를 얹어 두세요. 제가 청바지 할 때도 팁을 드렸는데 뒤쪽에 살짝 얹어 두시고 그리고 작업을 하시게 되면 훨씬 안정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고요. 노루발이 많이 들렸을 때는 살짝 눌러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 잊지 마세요. 이렇게 하시면 두꺼운 작업도 힘들이지 않고 잘 할 수 있어요. 이상으로 광주에서 촬영했습니다. 제가 영상을 마쳤다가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왼쪽에 있는 버튼이 누르고 오른쪽 손잡이를 잡고 돌리다 보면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지금 들어갔거든요. 그럼 여기 위치가 요 포인트점에서 현재 땀수를 지정하는 건데 숫자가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현재 땀수가 예를 들어서 3으로 돼 있다 그러면 얘를 더 키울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. 제가 해볼게요. 이거 줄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줄여졌는지. 오히려 커졌네요. 반대입니다. 시계 방향으로 더 올라가야 줄여지는 거예요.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. 쏙 들어갔을 때 엄지손으로 1원짜리만한 요 버튼을 눌러요. 누르고 이 오른쪽 핸드휠을 돌리면 쏙 들어가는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럴 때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땀수가 줄어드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
네, 촘촘해졌죠. 이렇게. 그리고 이 차동 조절은 늘어나는 원단을 puckering 들어가거나 이런 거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친구인데, 아래로 내려갈수록 땀수가 커지면서 웨이브 지는 거는 잡아요. 그런데 많이 내려가게 되면 오글오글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적당히 올려주는 것도 방법인데 원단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면 지금 최대로 올려놨어요. 그러면은 제가 인위적으로 살짝만 당겨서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땀수 엄청 작아졌죠? 여기에 효과입니다. 제가 이 당겨도 이 원단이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, 만약에 사방스판 같은 경우는 당겼을 때 많이 늘어난 원단 같은 경우는 지금 웨이브가 많이 져 있을 거예요. 마땅한 원단이 지금 없어서 그래서 요걸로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아무것도 안 만지고 그러면 이 아이만 가지고 차동을 최대한 내렸을 때 변화되는 게 있어요. 많이 내릴수록 땀수가 커지고 약간의 puckering이 들어가는 현상이 나올 거예요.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씹히면 안 돼요. 네. 지금 puckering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오냐면 앞톱니는 많이 가고 뒷톱니는 적게 가기 때문에 쪼그라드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내려놓지 마시고 일반 원단 할 때는 그냥 올려주세요. 최대한 올려주시는 것도 방법이고, 올리면 땀수가 주니까 땀수는 다시 키워주셔야 됩니다. 네, 이제 편안하게 잘 나왔죠? 네, 땀수, 차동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